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제엔항이 했다. 제엔항이 뭐야? 에이엔 기호로 쓰면 끝나. 삼 곱하기 뭐니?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엔승. 일반항의 퍼펙트한 꼴은 아니야, 건우야. 그러므로 뭘 구하라 했는지 봐. 빠르게 하는 방. 첫 장 구하라 했으니까 n에 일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에이원은 일 들어가면 여기 어떻게 되니? 누가 계산해 볼래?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분의 일 되지, 건우야. 그래서 첫 장은 이분의 삼이요. 여기 공비가 문제다. 건우야, 건우야. 첫 장은 구했어. 공비는 둘 장을 구하는 거야. 이거 모양 바꿔놨거든. 예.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꼴로 바꾸기 더럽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두 번째 장을 구하는 게 훨씬 빠르지. 두 번째 장 구해. 두 번째 장이 뭐니, 혁규? 여기 마이너스 사 되니까 삼 곱하기 얼마?
이요.
이의 세제곱분의 일이지.
아, 네.
맞잖아, 이렇게 건우야. 됐니? 아니지만 여기 좀 봐.
그럼 사분의 이
야, 그럼 봐. 여기에 얼마 곱하면 얘가 되니?
사분의 일.
그렇지, 사분의 일 곱하면 되지. 이의 제곱. 이렇게 공비 구하는 거야. 또는 또는 전항분의 후항 이렇게 이것분의 이거 해도 되고.
맞아요.
제발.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갈게요. 공비가 얼마래?
이, 마, 마이너스 이.
야, 기호로 쓸게. 건우야, 힘내. 공비가 마이너스 이. 제육 항이란 A의 육이 마이너스 백육십인 등비수열 떴으니까 일반항을 이용해서 첫 장을 구할 수밖에 없다.
네.
됐니? 야, 야! 누가 이거 대답할래? 여섯 번째 항은 뭐지? 에, 그렇지.
에이알 다섯 제곱.
이거 한 차수 줄여주면 된다, 건우야. 빨리 하는 애들. 에이알의 오승이야. 됐어?
네.
에이알의 오승. A, R이 얼마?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는 마이너스 백육십.
마이너스 삼십이.
니들에게 이건 맡길게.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하나하나씩 빠르게 보자고. 자, 등비수열 떴고 첫 장, 뭐 둘 장, 셋 장, 넷 장 떴으니까 일반항을 이용하라는 소리야. 건우야, 일반항 써놓으면 얘는 삼 초지. 연립이 또 문제일까? 첫 장을 뭐라고 해? A. 그 다음 두 번째 장은 에이알.
에이알
그렇지. 잘했어. 요렇게 냅둬. 그 다음 얘는 뭐지? 에이알의 제곱되고 에이알의 세제곱은 이백사십이지.
제곱 세제곱 이백사십.
이 연립을 못하는 애들이 졸라 많다. 진짠데.
R로 묶어요.
이거는 나눗셈을 이용한다. 대입법보다 봐봐. 공통인수 A를 끌어내는 건 깔끔하지 마. A 끌어내면 일 플러스 R 되지. 선생님 믿고 따라와. 여기는 공통인수가 뭐니? 에이알 제곱이지. 맞니?
네.
그러면 일 플러스 R 남지. 공통인수 끌어내면. 건우야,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제발.
이 연립은 나누기를 해주는 거야. 양쪽을 이렇게 나눠주면 빨라. 항상이야, 등비수열은. 건우야, 대입법 이런 거보다 나눠주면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얘 날라가지. A 날라가지. 여기에 뭐 남아있어? R 제곱분의 일 남아있고 요거 나누기 하면 얼마니?
사십, 아, 사분의 일.
건우야, 이렇게 해서 R이 얻어지네. 조심. R 제곱이 사면 되지. 그러므로 R은 뭐니? 뿔마 이가 돼야 해. 맞니? 두 가지 케이스로 나와야 해. Understand? 공비 R은 뿔마 이고 첫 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R이 이일 때와 R이 마이너스 이일 때 첫 장을 구해주면 되겠지. 여기 봐. R이 여기에서 구하면 되겠다. 이면 따라해봐. R이 대입법 쓸 거 아니야. R 구해줬으니까. R이 이면 삼 에이는 육십이니까 A는 이십. R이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그지? 마이너스 A는 육십이니까 A는 마이너스 육십. 두 가지 케이스로 답을 내주면 된다. 알겠니? 야, 둘 중에 한 값 얻어지면 니들 대입법 쓰지 않아졌다. 됐어? 이렇게 해서 연립만 잘해주면 돼요. 이것도 같은 유형의 문제지 봐. 이 번으로 갈게. 일 번은 준비 과정이잖아. 이 번처럼 쉽게 잘 나온다. 쉽게 잘 나와. 야, 수능에서 수열 파트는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다. 진짜다.
음.
단답형 쉬운 문제로도 많이 나와, 여기가. 해봐. 이 번으로 직접 갈게. 얘는 제 몇 번 장이냐 물었으니까 n번 장이라고 하자. 그치? n만 구하면 되는 거야. 에이엔이 뭐? 마이너스 구백칠십이가 될 때 n 값을 구해주세요. 이것도 일반항이지. 결론 보는 순간. 됐어? 일반항 갈게. 자, 두 번 장이 건우야. 두 번 장이랑 기호로 쓰면 이거거든. 마이너스 십이.
A R
그 다음 네 번 장이 얘래. 네 번 장이란 마이너스 백팔. 공비가 음수, 뭔가 두 개 얻어지나 봐, 공비가. 야, 뭐, 선생님 손가락 좀 봐. 건우야. 공비가 음수래. 양은 버리래, 나중에. 자, 끝났지, 봐. 멋지게 풀게. 건우야. 두 번 장이 얘란 에이알.
A R
이거 나 멋지게 가볼까? 책처럼 풀지 않을게. 고삼 애들용으로 풀어줄게. 잘 봐. 두 번 장이 얘니까 네 번 장은 R을 몇 번 더 곱하면 되네. 두 번 더 곱하면 되는 거지.
두 번 더.
영. 멋지게 설명하자. 두 번 장이 얘야. 네 번 장은 두 번 장이야. R을 두 번 더 곱하면 되는 거야. 이게 헐 빼놨지.
그쵸.
얘가 얼마래? 마이너스 백팔. 이렇게 이용할 줄도 알아야 한다, 제발.
음.
이게 고삼 애들은 이렇게 푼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십이 나누면 얼마? 빨리 누가 이거 나누기 나 느리다.
음.
아니 십이 분에 빨리 살짝 봐줘. 알제곱은 얼마?
구,
팔 아니에요? 팔? 아닌데?
구네 구. 그지? 그러므로 R은 뿔마 삼인데 음수래.
어,
마삼으로 택하라는 소리지. 됐니?
네.
건우야, R이 마삼이니까 마삼이니까 A는 사. 그러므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값은 에이엔이었지. A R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마이너스 구백칠십이가 되면 되더라. 사로 약분하고 음이 나왔다는 말은 얘가 홀수승이어야 할 거야. 그제? 할 수 있어요. 요 약분하면 누가 읽어줘? 아, 씨발 사, 이, 팔, 사, 사, 십육, 사, 삼십이.
이,
이거네. 마이너스 이거지.
네.
얘는 마이너스 몇 승이니? 삼에 몇 승?
육승, 오승, 몰라요.
육 승이야, 오 승이야? 응? 그러므로 얘가 뭐와 같아, 건우야? 오가 되려면 n은 육이면 되겠다. 그제? 아, 여섯 번째 항 정답. 넘기세요. 좀만 부탁할게. 힘들더라도 우리 빨리 끝내고 문제 위주로 가자고. 교과서도 그렇고. 아, 여기 봐. 자, 등비수열 했어. 어. 처음으로 오백, 오백보다 커지는 항은 제 몇 항? n번째 항. 알겠니? n을 사용하는 거야, 수열에서는. 우리가 자, 방정식의 활용에서는 엑스와이를 많이 사용했지, 그제? 여기 n번째 항에서 수식할게. 혁규야, 이거만 보고 줘라. 오백보다 커지는 항이 얘래. 오백보다 크다라는 말은 부등식하면 이거지. 끝난 거라고. 이렇게 하면. 이거만 쓰면 맞아. 그제? 에이엔 구할 수 있지.
맞아요.
어? 첫 장이 이고 공비는 이가 되겠다.
이,
첫 장이 이, 공비가 이니까. 자, 에이엔은 에이알에 N 스피드 낼게.
N 마이
이거지. 지수법칙에 의해 건우군 이거 어떻게 돼? 일 승 생략된 거니까 요거끼리 더해봐.
E N.
그렇지. 이의 n승 되지. 됐니?
네.
됐니? 아, 얘가 오백보다 크다. 이건 무식하게 갈 수밖에 없다. 이의 몇 승이 오백보다 크니? 처음으로
구승이요.
구 승. 왜냐하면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지. 이의 십 승 천이십사 외우라 그랬지. 이의 구 승이 오백십이지 절반. 맞네?
네.
멋지죠? 말이 안 빠르죠? 다 이해되죠? 이런 걸 잘 봐, 이제. 등차 수열에서도 이런 거 졸라 잘 나오거든. 니들도 이해할 수 있어. 니들 머리가 어떤 머리인데 좀만 잔머리 굴리면 할 수 있는 문제지. 봐봐. 원래 두 수 사이에 열 개 항을 더 집어넣었으니까 총 항의 개수는 열두 개겠다. 그제?
네.
열두 개라는 거 인식해두면 좋아. 맞아? 여기에서 일반항을 에이엔으로 보지 말고 비엔으로 보자고.
얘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얘랑 얘를 구해주세요 했네. 이 수열에서는 얘가 두 번째 항이고 얘가 열한 번째 항이지. 그치? 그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됐습니까? 아니 공비만 구하자고. 어? 야! 누가 대답하나 볼게. 얘가 몇 번째 항? 떨지 마. 얘가 몇 번째 항? 열두 번째 항. 기호로 쓸게. 아, A를 사용하면 안 돼. 저거 에이엔이 샌드위치 되어 있으니까 B의 열두 번째 항은, 그제? 이십 되는 거지, 그제? 됐습니까? 그럼 자, B의 열두 번째 항은 뭐야? 첫 장을 B로 보면 B, 그지? A, E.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십일 승 되지, 이렇게. 됐니?
네.
얘가 얼마 건우야? 이십이 되는데. 됐니? 멋지게 문제 만들어져 있다. 제발! 아니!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그제? 얘 약분하면 얼마? 여기에서 R의 십일 승이 얼마?
십.
때려 죽여도 R값은 못 구해. 그래서 출제자는 이 모양을 이용하게끔 만들어 놨겠지. 볼래? 볼래? 야, 에이원이 뭐지? 여기에 R 한 번 더 곱한 거지, 그지?
아, 이 알.
얘는 그렇지. 이 R이지. 됐니?
네.
얘는 그럼 뭘까?
이 알 구? 이 알 구제곱?
그렇지, 이거지. 멋지게 만들어놨다 만들어. 아니지.
근데 안 되는데요. 저러면. 아, 아니네요. 저 저기서 플러스 되니까 십 제곱이네요.
첫 장이 R이니까
열한 번째.
아니지, 십일 제곱이 나와야지.
왜요? 십 제곱 아니에요?
이게 R이고 에이알 제곱이고 어? 십 제곱이지 여기가.
네.
맞네?
네.
구 제곱이 아니라 십 제곱이라고. 건우야. 아이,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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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래? 곱해주세요 했지.
네.
맞아? 떨지 말고 봐. 사 R의 몇 승?
잠시만요.
십일 승이 되지.
네.
멋지게 만들어져 있지. 건우야, 얘가 얼마래?
사십. 십.
십이래. 그래서 정답은 사십. 연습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오! 등차중항. 한 문제 나올 만하지. 등차중항, 등비중항. 여기 봐. 자, 누가 대답할래? 등비수열을 이루는데 몇 수가? 세수가. 야, 세수가 등비수열. 그러므로 얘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그렇지, 양쪽 거 곱한 거.
양쪽 거 곱해요.
뿔마 루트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외워주는 거다. 얘는 안 돼.
저 물 좀 먹고 올게요.
아이, 갔다.
아니, 물은 상식적으로 먹어야죠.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되지. 됐니?
네.
자, 설명은 들었지? 요거 풀기만 하면 돼. 양쪽에 삼 곱할게. 이렇게 줄여주는 거야. 그제? 여기선 생략할게. 이 차 방정식 니들이 풀면 된다.
네.
알겠습니까?
네.
오늘 얼른 갔다.
그러니까 개념만 알면 혁규야,
네.
개념만 알면 성공하는 거야. 자, 이십사 번 꼭이라고 좀 해줄래? 이거 수능 기출에도 많이 들어있는 모의고사 기출. 자, 이거
음. 좋은 문제네요.
음, 좋은 문제야. 두 개가 병합되어 있는 문제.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 스피드를 누가 낼 줄 아느냐. 자, 칠판. 세수 A, B, C에 대하여 양수래죠. 요거 조심해. 양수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뭔가 음이 나타나면 버리라는 소리지. 세 양수 A, B, C에 대하여 얘와 갑니다. 얘가 각각이야. 각각 등비수열을 이룰 때네. 얘도 등비수열, 얘도 등비수열 이룬대. 됐니?
네.
다시 한번 등비수열을 각각 이룸으로 요 세수가 등비 중앙을 알고 있니 묻는 거지. 건우, 얘의 중앙의 제곱은 사 비 되지.
사 비.
사 비. 그 다음 얘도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C제곱은 뭐가 돼?
육십사 비.
육십사 비.
그렇지. 자, 이때 아직 끝나지 않아서 이루고니까 또 뭔가 조건이 있네. 미지수가 세 개니까. 미지수 세 개잖아, 건우야. 마지막으로 A, B, C가 무슨 수열?
등차.
등차 수열을 이룸으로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이지, 그지?
네.
A 더하기 C 등차 중앙. 됐니? 어렵니?
네.
그러면 봐. 선생님이 양수라 그랬으니까 요거 제곱 없앨게. A는 몇 B? 누가 할래?
이 루트 B.
그렇지. 이 루트 B야. C는 뭐지?
팔 루트 B.
그렇지. 느낌 와?
네.
와? 건우?
네, 네.
제곱, 어? 이거 제곱 없으면 뿔마 루트 붙어서.
네, 안 돼요?
어?
안 돼요?
알아? 그럼 해봐. 아이, 요 자리에 A 집어넣으면 C 집어넣으면 요거 두 개 더해서 들어가면 요거 동류항이니까 누가 대답할래? 아이씨, 누가 대답?
오.
십.
루트 B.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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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B는 오 루트 B니까
저 양쪽 제곱. B 제곱은 양쪽 제곱하는 거야.
B는 오.
네.
이십오 B 되지.
맞네.
끝났네.
네, 네.
암산으로 일로 넘어와서 B로 묶어내면 B는 얼마?
이십오.
이십오.
B는 이십오가 되겠다. 아, 이거 열립.
돼?
B가 이십오니끼니 얘가 이십오니까 오, 십.
어?
돼?
얘 오로 나오니까
뭐라는 거야?
조용히 해.
사십. 이렇게 해서 건우야 A, B, C를 결정해주면 되는 문제. 야, 등차 중앙 등비 중앙 둘이 꽤 싸우네.
조용히 좀 해라.
자, 이거 꼭이라고 좀 써놓을래? 얘들아 꼭. 아, 난 꼭 등차에서도 중요했지 이거. 여기 봐, 건우야, 혁규야, 힘내자. 빨리 가야.
티라미슈.
자, 삼 차 방정식 세근이 세근이 무슨 수열? 등비수열 이룬다 그랬지. 엑스 와이 제트 놓으면 바보라 그랬지.
네.
알파 베타 감마 나도 바보지.
나
등비수열 세근이 등비수열이니까 A, 에이알, 에이알 제곱으로 잡으면 좋다. 요 개념을 배운 거야.
R
요 개념을 배운 거야. 그러므로 자, 세 근이 주어져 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지. 지금 K 갖고 하라 그랬잖아 얘들아. 제발 좀. 야, 세 근의 합 근과 계수의 관계야.
맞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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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이알, 에이알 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B 얼마 돼?
R R.
육. 그 다음 두 근의 곱수야. 어쩔 수 없어. 요거 곱하면 얼마? A 제곱 R. 혁규. 요거 곱하면 A 제곱 R 세제곱. 그 다음 요거 곱하면 A R 제곱, A 제곱 R 제곱 되지. 얘는 두 근의 곱수합은 A분의 C 얼마? 마이너스 이십사. 마지막으로 자, 세 번째 세 근의 곱은 요거 곱하면 뭐니? A 세제곱 R의 세제곱 되지. 얘는 마이너 바, 마, 뿔, 마가 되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K 되지. 됐니? 됐니?
네.
그럼 니들이 이 K라는 값을 구하려면 에이알을 구해야 한다는 느낌 들지. 야, 미지수 세 개. 이거 참 미지수 두 개에 미지수 에이알 뺏기 더 있니? 식 두 개니까 무조건 에이알이 얻어지지. 알겠니? 무조건. 오, 선생님 느낌 와요. 느낌. 야, 이거 자연스럽게 공통인수 끌어내봐. 끌어내면 뭐니 혁규야? A 되고 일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은 육이 되고 밑에도 공통인수 A제곱 R을 끌어내지. A제곱 R을 묶어내면 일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십사요. 됐니? 야, 등비수열에서 연립 만들어지면 나눗셈을 이용하라 그랬지. 이렇게 나눠. 그러므로 얘 날라가고 날라가고 A 하나 날라가고 하나 남고. 됐니? 그럼 여기에 뭐 남어? 에이알분의 일이 남고 이쪽에 얘 나눠주면 누구, 누가 빨리빨리 이거지. 멋져? 그러므로 에이알은 얼마냐?
마이너스 사.
떨지 마. 하, 너 어찌지 마 출제자. 야, 지수법칙에 의해 에이알의 세제곱, 그제? 야, 멋지게 만들어져 있잖아. 에이알이 마이너스 사래 보면 여기 마이너스 사 들어가면 마이너스 육십사인가? 응? 마이너스 K와 같으니까 K는 육십사. 자, 다른 거 배운 거 없죠? 다시 한번 세근이 등비수열 개념 정리 A, 에이알, 에이알 제곱 맞아? 고일로 가서 세근이 주어지면 근과 계수의 관계야. 알겠습니까? 등차 수열도 똑같은 패턴의 문제가 있죠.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의외로 이런 건 쉽다. 알겠니? 규칙을 이거 봐봐. 애들 읽기도 전에 졸라 당혹스러워 하는데 초등학교 기본 초등학생들도 이거 조 하나는 구한다. 조 에스 원은. 봐봐. 어떤 의미의 문제로 만들었나 건우야. 읽으면서 버려주면 좋아. 자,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에서 여기 간다. 이, 이인 정삼각형이 있대. 중점을 이어. 이게 중점이래. 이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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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다 같이.
네.
맞니? 넓이가 다 같지. 그걸 하면 에스 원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일인. 여기가 일이 되겠지, 그지? 일. 다 일이 된단 말이야. 일인 정삼각형 세 개의 정삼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이어서 또 만든 에스 투. 그지? 여기 남아있는 요 가운데 빼고 요거 또 여기도 가운데 빼고 막 만들어 나가는 거야. 다시 한번 룰은 이거다. 읽어보면 얘를 제외하고 요거 요거 요거에 또 정삼각형 요렇게 중점을 이어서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요것도 제외하고 또 요거 제외하고 요거 제외한 다음, 그지? 여기에 또 재미나게 정삼각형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야. 알겠니? 그럼 봐봐. 이때 에스 쓰리라 하자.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야, 열 번째 씨. 아, S 언제 이거 구해? 아, 얘들아 봐. 얘를 제외하라 그랬지. 읽어보면 정삼각형을 오려내고 얘를 오려내래. 응? 그러면 이런 원리 알지? 초등학교 때. 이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 남니? 안 할래? 어우, 건우야. 초딩 때 기억나잖아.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 남는 거지.
와우.
이를 버리는 거니까 사분의 일을 계산하면 안 되지. 전체 넓이 정삼각형의 요 넓이 구할게. 요거 구해봐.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외우자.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다시 한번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외우라 그랬어.
그런 게 있었어요?
아이씨.
저런 거 없었는데.
처음 보는데요?
그러면 아이씨. 야, 여기 육십 도지.
네.
두 변과 그 요즘 삼각함수 활용이 있지. 거기에 넓이 이분의 일 건우야.
네, 네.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 따라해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이 가장 빨라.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 됐니? 됐니? 그럼 약분되고 얘 하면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되지. 약분하면 루트 삼이네. 됐니? 그리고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한 변이 A인 정삼각형의 넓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이거 계속 써먹을 건데 누가 외워볼래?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높이는 정삼각형의 높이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자, 그러므로 이 넓이가 갑니다. 갑니다. 루트 삼의 넓이니까 이 넓이는 가운데 떼내고 남은 요 넓이니까 루트 삼의 얼마? 아까 했잖아. 사분의 삼이지.
됐니? 됐니? 야, 집중. 이제 봐. 나머지, 야, 아까 이 넓이 중에 여기 봐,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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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넓이에서 얘에서 가운데 떼내면 얘 삼분의 사분의 삼 되고 얘도 가운데 버리고 가운데 버리면 전체 얘 중에 사분의 삼이 남겠지. 얘 똑같이. 안 그리니? 야 임마, 니들 생각해봐. 요거 남아있는 요 도형에서 가운데를 떼내고 나, 이 넓이에 다시 사분의 삼이 남는 거지. 즉 에스 투는 그지? 또 이 넓이가 이제 요 부분들인데 이거에 또 가운데 요렇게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가운데 떼내고 그제? 이 넓이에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삼이 남겠지 그제? 맞네. 아이씨, 초등학교 때 이거 배운다.
안 배웠는데.
진짜 배워. 피자 조각 이렇게 일부분 봐. 똑같이 여덟 등분 한 다음 두 개 없애면 전체 넓이의 팔분의 육이지. 그런 거 배웠잖아, 분수.
어.
됐죠?
혹시 혹시 트래킹 아니야?
그러므로 세 번째 항이 얘니까 느낌 가져봐.
정답. 어?
트래킹 아니지 않을까요?
어, 어. 세 번째 항이 얘로 표현되니까 에스 텐은 뭐지? 여기가 십 승이면 되겠다. 그제? 됐니? 여기가 십, 아이씨. 여기가 십 승이면 되지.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규칙을 찾아주는 문제로서 모의고사 기출이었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네.
신기하다.
그 다음.
어.